온 땅이여 예수님께 즐거이 부를찌어다. 기쁨으로 예수님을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 앞에 나아갈지어다. 예수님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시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예수님은 선하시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 성실하심이 대대에 미치리로다. 찬송받기에 합당하신 예수님은 구약의 여호와께서 죄 지은 인류를 구원하시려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다. 그분이 하나님이므로 예수를 영접하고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며 믿음을 끝까지 지키고 죽음 앞에 회개하는 자는 영원히 생명의 부활을 입고 바로 셋째 하늘 천국으로 올라가게 된다. 우리가 예수님을 천국에서 만날 날은 그리 멀지 않다. 길어야 백 년 남짓한 인생을 살다가 다 죽을 것이기 때문이다. 우리는 매일 예수님이 계신 나라를 생각해야 한다. 죽음과 고통, 아픔과 슬픔, 눈물과 슬픔이 없는 천국을 생각하며 말씀에 순종하고 회개의 삶을 살아야 한다. 세상 욕심은 부질없는 것들이며 바람을 잡는 것과 같은 것이다. 죽을 때 한 푼도 가져갈 수 없다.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게 인생이다. 믿음에 부유한 자가 바로 성공자가 되는 것이다. 세상 것을 붙잡다 지옥 가는 자가 가장 어리석은 인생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그 길을 따라가야 한다.